어, A라는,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항상 이거 기억하라고 했죠. 이거 A에서 A로 함수야. 얘가 정의역이면서 얘가 공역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선생님 쓸 때 이렇게 쓰랬지. 정의역이 X로 이렇게 정의가 되면 공역도 그냥 똑같이 같은 건데 얘를 이렇게 쓰면 여기 엑스와이가 등장하니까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그냥 Y로 해석을 하라 그랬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똑같은데 문자는 좀 다르게 범위만 같게끔. 잠깐만, 아, 무릎이 아프지? 자, 하여튼 자, 그럼 보면 어, 일 대일 대응인데 일 대일 대응의 조건이 뭐냐면, 자, 항상 하지만 아까 좀 전에 했었죠. 두 함수, 아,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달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 일 대일 대응일 땐 공역이랑 치역이 똑같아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되게 많이 했지, 예원아? 그러니까 얘가 공역인데, 얘가 공역인데, 얘가 공역이면서 치역이 돼야 됩니다. 치역. 아시겠죠? 치역. 치역은 사실 y값. 함수값이라고 했죠. 함수값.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자, 얘 위로 볼록이잖아요. 나왔지? 자, 위로 볼록인데, <clears throat> 자, 축. 자, 축 구해보자. X는 공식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죠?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되고 b니까 마이너스 일이네요. 축이. 여기까지 돼요? 오케이. 그럼 얘가 x는 마이너스 일인데, 자, 예원아 잘 봐. 기본적으로 이차함수는 일 대일 아니죠. 맞죠? 근데 예원아, <clears throat> 선생님 그때 그 얘기 했었는데 이번에는 지난번에 조금 다른데 부등호 방향이 이쪽이야. 왼쪽. 이쪽을 그려줘야 돼. 오케이? X 정역 이쪽이야. 선생님이 가장 어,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그랬지? 정역이 어느 점부터 시작한다 그랬지? 무슨 점부터 시작한다 그랬지 그때? 최소값 막 구할 때 K가 어디쯤 와야 되지? 일단 시작이 이렇게 그려지면 돼요? 안 되잖아. 그래서 어디까지 와야 된다 소사? 무슨 점? 그래, 꼭지점까지 오라 그랬지, 맞지? 그래서 일단은 시작이 여기서 와야 돼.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은 일 대일 대응 되고요. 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일 대일 대응 되죠. 맞아? 어, 그래서 일단은 K의 범위가, 저 K의 범위가 일단 문제에서는 안 물어보잖아. 이거 물어보는 문제도 있단 말이야. 이 K는 우선 마이너스 일보다는 같아도 되고 왼쪽에 있어도 됩니다. 이거 이해되죠? 일단 K의 범위는 내가 잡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선생님이랑 같이 막 목청 높여가면서 막 했었단 말이야. 자, 간다. <laughs> 잘 봐라. 여기가 만약에 K다, 예원아. 그 여기 출력되는 값도 무슨 값 돼야 된다 그랬니? 미지수? 몇 돼야 돼?
K가 들어간 공역, 치역도 몇 돼야 돼요? 그렇지. 이 기억나지 이거? 엄청 많이 했잖아, 맞지? 막 이, 나이랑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이가 욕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얘가 정의역이 K부터 시작하니까 치역도 여기 똑같이 K부터 시작해야지, 맞지? 이렇게 이렇게 같은 K. 오케이. 자, 그럼 계산만 해보자. 자, 여기다 K 넣으니까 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요놈이 K가 돼야 돼서, 자, 우측으로 넘기자. K제곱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라서, 아, 인수분해 되네. K 더하기 삼. 따라서 K는 <clears throat> 영 또는 마삼인데, 애초에 우리가 K 조건 여기 잡았죠. 마이너스 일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얘를 선택하시면 되겠다. 이해되죠? 영부터 시작하면 안 되지. 영부터 시작하면 마이너스 일이 여기니까 영이면 한 이쯤이라고 치면 이렇게 이루어지면 일 대일 안 되잖아. 맞아? 음, 그래서 얘는 안 되고 마이너스 삼부터 시작했다. 그래서 그 말이 여기가 마삼부터 시작하면 y값도 마삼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시겠다. 아시겠죠? 오케이. 음. <clears throat> 답은 마삼. 아이고 힘들다. 마스크 쓰고 말하려니까 진짜 힘들다.